슬기로운 teaching 생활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Kick it, let's go.
따라 따라 따라. What's the first sound for apple?
Yo, throw your hands in the air and wave them like you just don't care.
A A A A A B. 따란! 들고 다녔어요. 딸랑딸랑딸랑 딸랑딸랑딸랑 딸랑딸랑딸랑. 그러면 요거만 봐도 아이들이 아, 막 기대되는 거야.
Yo, throw your hands in the air and wave them like you just don't care.
오늘 저 안에 있는 거 뭔가 하나 내가 받아야 되는데 막 그런 생각. 따란! 자, 꼭 끌고 오기. 이렇게 끌리죠? 보이시나요? 끌리죠? 이렇게? 가림판. 하면 이게 조금씩 보이기 시작하죠? 막 이런 식으로 추가로 옆에다가 하트도 붙여주셔도 되고. 자, 이제 마지막이에요. 별로 많이 사오질 않아서 이번에. 근데 저 이거 너무 좋아요. 이게 뭐냐면 짜란! 이게 이렇게 세트였어요. 세트! 이게 뭐냐면 청소 세트, 청소 세트. 그래서 여기 집게가 들어있어요. 보이시나요? 여기 여기 손잡이에 이렇게 있어서 이걸 누르면 이렇게 잡혀요. 잡히죠? 그래가지고 요것도 요것도 요거 요거, 요거 청소하라고 이렇게 친절하게 백도 줬어요. 에코백 같이. 이 백은 뭐다? 수업 가방으로 갑자기 surprise하게 하나 들고 가도 좋겠죠. <laughs> 그리고 이거는 게임으로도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저 같은 경우에는 어떤 생각을 해봤냐면요. 선생님들 그 볼풀공 있잖아요. 볼풀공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말랑말랑한 그 공, 투명 여러 가지 색깔 공 있잖아요. 이게 해가지고 되게 싸게 팔아요. 그래서 그 공을 하나 구입하시면 너무 다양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제일 먼저는 어, 거기다가 마커로 sight words 같은 거 가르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거를 써, 써주세요. 공에다가 sight words를 써가지고 she였어. she를 썼어. 그러면은 패스, 공 패스하면서 she 말하기도 괜찮아요. 이렇게, 이렇게 살살. 이게 몰랑몰랑해서 세게 맞아도 아프지도 않지만 물론 세게 던지면 안 되겠죠. 그거를 다 경고를 한 상태에서 아이들한테 패스, throw 개념이 아닌 패스, 그러니까 살살이죠. 패스해서 she 하고 던지면 그 친구가 she 하고 던져서 다른 친구한테 sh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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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e. 다음에 he 있으면 he, he 이런 식으로 쓸 수도 있죠. 그리고 이제 요 게임을 위해서 저는 그거를 말씀을 드린 건데 she, he 뭐 이런 식으로 다양하게 글 써놓으신 거를 써놓으신 거를 이렇게 백에다 넣어, 넣어 놓으시는 거예요. 그래서 한 하나씩 돌아가면서 나와가지고 요걸 이렇게 눈 가리고 이렇게 잡아. 이게 볼풀공 딱 맞을 것 같아, 사이즈. 그래서 딱 잡아. 잡아서 꺼내서 읽기. 별거 아닌데 재밌을 것 같지 않나요? 나, 저는 이거 만약에 수업하면 아이들 진짜 반응 좋을 것 같아요. 요거 요거 해보겠다고. 요거. 아니나 다를까 제가 샀더니 저희 애들이 난리가 났어요. 저희 애들이 우와 와 이것 좀 하게 해줘야 이러고 난리가 나가지고 이거 하다가 어, 보여드리지 못하고 부러질 뻔했는데 잘 사용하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볼풀공으로 아니면 선생님이 she랑 he를 어딘가에 휙 던진 다음에 You must find the ball 이렇게 풀어놓은 공을 살짝 넓은 공간에 풀어놓은 상태에서 she 하면은 잡아 올리기, he 잡아 올리기. 그래서 이게 두 개 있으면 친구 두 명 나와가지고 반으로 팀 나눈 다음에 한 명씩 번갈아 가면서 나오면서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게임을 진행을 하셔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런 거 하나 사면은 아 이거 유용하게 다양하게 사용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그냥 단어 카드도 그냥 들지 마세요. 그냥 잡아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도 할 것 같아요. 자, 누가 읽어볼까 해서 그 친구 앞에 갖다 대기. You, it's your turn. Run, very good. 딴 친구한테 가가지고 You Very good. 그 친구 눈 앞에 갖다 주기. Oh, very good. 저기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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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ight. 오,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도 사용하실 수 있고, 그래서 뭔가 하나 아이템을 사시면 여러 가지 게임으로 다양하게 한번 사용해 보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만약에 이거 좀 한 달 정도 썼다 그럼 아이들이 한 달 정도 쓰면 이제 별로 신비감이 없잖아요. 음, 신비감이 없어. 그러면 이제 잠시 내려두었다가 새로운 아이템을 이제 시작하셔도 되고, 아니면은 그 예전에 사용했던 몇 달 전에 사용했던 거 다시 데리고 오셔도 아이들이 되게 친근해요. 와, 우리 했던 거다! 이러면서 돌려 쓰실 수 있다는 거. 사 세에선 이렇게 쓰고 오 세에선 이렇게 쓰고 뭐 육, 칠 세에선 이렇게 쓰고 다양하게 연령별로 다양하게 사용하실 수 있다는 거 이거 기억해 주시면 좋겠죠? 그리고 진짜 조금 손 나는 꾸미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얘 크로커다일로 만들어주세요. 악어 얼굴 여기다 눈 이렇게 프린트해서 붙이고 이렇게 붙이고 해가지고 딱 봐도 악어같이 생기지 않았나요? 그죠? 악어같이 생겨가지고 이제 악어다! 그래서 Words eating alligator 해가지고 이걸 word 먹는 거죠. 그래서 저 선생님이 그 부직포 칠판에 거의 붙여서 많이 사용하시잖아요. 얘는 가스리부스 항상 붙어 있어야 되니까 붙여놓은 상태에서 아이들한테 나와서 Where is color? Where is color? 해가지고 친구들 나와서 잡고 찍 부직포 떼줘서 선생님한테 줄 수 있게 이렇게 패스하는 것까지 이렇게까지 해도 재밌는 게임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아, 이런 거 사면은 그냥 뭔가 흐뭇하고 기분이 좋아요. 음. <laughs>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간단하게 몇 개만 어, 준비를 해서 보여드렸어요. 그리고 다시 말씀드리지만 우리의 목표는 단어를 많이 보고 많이 발화할 수 있고 많이 노출시켜서 아이들이 외우는 게 아니고 기억할 수 있는 놀이를 하는 게 우리의 목표잖아요. 그게 게임, 액티비티의 우리의 목표고요. 그래서 선생님들이 어, 재미있는 이런 좀 희귀한 제품을 가지고 게임을 하셔가지고 아이들의 흥미도 돋구시고 수업 분위기도 좀 좋게 만들어 주시면서 아이들이 잘 재미있게 영어 수업에 임할 수 있도록 노력해 주시면 너무 재미있는 수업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또 flex를 하고 왔지 않겠습니까? 음, 다음 편은 다이소 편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재밌는 수업, 즐거운 수업, 편안한 수업 되시길 바랄게요. 다음 편에도 슬기로운 티칭 생활은 계속됩니다. 도움 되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알림까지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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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잊지 말아주세요. I'll see you later. Bye bye.
No! God, please, no!
다 말씀드린 줄 알았는데 한 개 딱 깜빡한 게 있어서 추가 촬영. 하하하하. 제일 중요한 걸 깜빡했어요. 제일 중요한 거 바로 짜란! 요겁니다. 엄청 크죠? 이거 카드예요. 너무 커서 웃긴 거예요. 아이들이랑 one card 할 수도 없고 어떡하지? <laughs> 고민하다가 아 갑자기 이게 딱 보이는데 여기 알파벳 써 있잖아요. 아니 K랑 Q랑 J랑 A, 그러니까 다 알파벳에 써있고 그럼 나머지 숫자 알파벳으로 바꿀까? 해가지고 파닉스 수업할 때 쓰면 너무 재밌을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걸 샀어요. 일단 보여드리면 짜란! 진짜 크죠? 제 얼굴이랑 비교해보세요. 제 얼굴도 크지만 제 얼굴보다도 이만큼이나 더 크잖아요. 자, 이 카드를 어, 여기를 name 스티커 있잖아요. 그 name 스티커로 이렇게 붙여서 가렸어요. 아니면 뭐 에이포 용지에 어, 요만큼 요만하게 숫자만큼 잘라가지고 풀로 이렇게 붙여도 되고 어쨌든 가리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가려가 저는 name 스티커 사이즈가 딱 맞는 게 있어가지고 보이시나요? 이렇게 스티커 붙여가지고 그 위에다가 마커로 썼어요. 위에는 이왕 하는 거 대문자, 밑에는 소문자로 해가지고 이렇게 썼고요. 그래서 저 이전 영상에 제가 그 무료 수업 해가지고 수업 올린 거에 보시면 제가 요거 활용해가지고 게임한 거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썼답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썼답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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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가지고 수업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간단하게 Let's review the sounds. You ready? 해가지고 I'm gonna show you my cards. You have to tell me their sounds, not the name. Sounds please. 따란 하고 보여주면 G니까 아이들이 g, g, g. Great. What's next? 따란. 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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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따란. 딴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크고 좀 특이하고 아이들이 좀 더 재미있게 말할 수 있는 이런 교구는 부모, 아까 말씀드렸지만 부모 참여 수업에서도 굉장히 괜찮다고 말씀드렸죠. 그럴 때 그렇게 사용하셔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카드가 생각보다 되게 많잖아요. 그래가지고 똑같은 카드 맞추기 게임 해도 돼요. 이거 방바닥에다가 뒤집어 놓으셔가지고 뒤에는 똑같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하나, 두 개 열어서 같은 사운드 나오면 성공. 그래가지고 여기서 똑같은 알파벳 찾기 혹은 똑같은 사운드 찾기 해가지고 뒤집기, 뒤집기. 이런 거 할 때는 A나 E도 같이 열면 같은 사운드니까 성공으로 해줘도 그런 센스, 재밌는 센스가 될 수 있겠죠. 자, 이렇게 해가지고 알파벳 파닉스 어, 게임까지 할 수 있는 다양한 뭐 그런 게임도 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뭐 뽑기 게임 해가지고 하나 뽑아가지고 Where's the h sound 해가지고 휘, 아 이거 뽑으면 not h next 그, 그, not who. Yes, 흐흐. 이거는 개인전 혹은 팀전 혹은 선생님 대 너희들 해가지고 이렇게 아이들 전체 같이 하는 게임으로도 하- 해도 좋을 것 같아요. 선생님들 아이디어 많으시니까 요거 가지고 다양하게 여러 게임 어, 진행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진짜로 끝!